제3회 익산시장배 전국승마대회. 스포츠의 매력과 아름다움이 어린 승마인 꿈나무들에게 행복을 선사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승마 팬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함께한 제3회 익산시장배 전국승마대회에서의 특별한 순간을 알리고자 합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마장마술 경기를 비롯해 전국 각지에서 온 생활체육인과 엘리트 승마 선수들이 모여 경쟁하였습니다. 주최인 익산시 승마협회는 생활체육과 엘리트 승마를 소개하고 그 안에 담긴 진지함과 선의의 경쟁의 즐거움을 함께 나뉘고 경기장은 환호성과 웃음으로 가득했습니다. 특히 어린 꿈나무들은 엘리트 선수들로부터 많은 것을 배우며 자신만의 기승 실력을 향상시키는 동시에 친구와 함께하는 즐거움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아시안게임 출전한 승마 국가대표 김치수 선수가 마장마술 시범 경기를 보여 많은 관중들에게 박수를 받았습니다. 이 대회는 그들에게 더 큰 자신감과 동기부여를 주어 행복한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Or else my heart is going to pop. 'Cause it's too much, yeah, it's a lot to be something I'm not. I'm a fool out of love.
'Cause I just can't get enough. I'm just a little bit caught in the middle. Life is a maze and love is a riddle. I don't know where to go.
시간이 됐어. It's 2 a.m. 목소리 낮추고 더 속삭여줄래? 이 밤이 좀 더 깊어지면 뭔가 더 솔직해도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있잖아, 가끔 난 무척 발칙한 상상을 해. 남들은 절대 모를걸. 이젠 비공개 모드야. Off the record night, this late night conversation 멈추지 않아. No more time, no more kill my vibe. This late night conversation 잠들지 않아.
자, 지금부터 제3회 익산시장배 전국승마대회 3일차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Yeah, 비밀스럽게 잠겨진 문 그 맘을 우리에겐
자, 진행 순서는 제10경기 키스7 전국 유소년 통합부, 자, 초등부 1위 김재형 선수, 2위 김시환 선수, 3위 강원호 선수. 자, 시상은 익산시 승마협회 감사이신 신동현 감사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이제 차렷 경례. 위 사람은 본회가 주최한 제3회 익산시장배 전국승마대회에서 두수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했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3년 익산시장 승마협회장 박종한 축하드립니다. 메달과 상금 20만원과 같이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2위 한들초등학교 소속 김시환 선수 마명 초록의 별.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김시환 선수 역시 부별 2위, 통합 2위로 상장과 메달 그리고 상금 30만 원을 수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영광의 1위 양현초등학교 소속 김재형 선수 마명 만세, 성적 49.61초. 김재형 선수에게는 상장과 메달 그리고 상금 50만 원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트로피 1위에게는 트로피까지 같이 트로피 열으시고, 네. 중등부 1위 이시우, 2위 이시우, 3위 권검서 시상대 앞으로 올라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3위 권검서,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1위와 2위 이시우 학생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11경기 키스7 익산시 유소년 1위 조재웅, 2위 박미미, 3위 정태영. 시상에는 익산시 승마협회 부회장님 강웅모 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전체 차렷. 네. 자, 3위 정태영 마명 만세 성적 48.85초. 정태영 선수에게는 상장과 메달 그리고 상금 20만 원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2위 박미미 선수 마명 초록의 별 성적 만세군요. 죄송합니다. 만세 성적 48.12초 상장과 메달 그리고 상금 30만 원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미 만세. 자, 영광의 1위 성당초등학교 소속 조재웅 선수 마명 초록의 별 성적 47.71초. 1위 선수에게는 상장과 메달 그리고 트로피 그리고 상금 50만 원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13경기 릴레이 통합부 1위 정명진, 최유상, 장민지, 2위 김효진, 오수린, 유주연, 3위 김정훈, 박준용, 한주희 선수. 땅에는 부회장님이신 박광혜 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4위 조민구, 정수련, 황용현. 차렷 차렷. 네. 자, 4위는 상금만 시상하기 때문에 상장은 바로 3위부터 가겠습니다. 3위 김정훈, 박준용, 한주희 선수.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마명 루비. 3위 선수에게는 상장 메달 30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위 김효진, 오수린, 유주연 선수. 2위 선수에게는 상장과 메달 그리고 상금 50만 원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됐어. It's 2 a.m. 목소리 낮추고 더 속삭여줄래? 이 밤이 좀 더 깊어지면 뭔가 또 솔직해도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자, 그리고 영광의 1위 정명진, 최유상, 장민지 선수 상장과 메달, 상금 100만 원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있잖아, 가끔 난 무척 더 발칙한 상상을 해.
축하드립니다.
남들은 절대 모를걸. 이 준비 공개
스타는 맨 마지막에 나타난다고 영광의 4위 조민구, 정수련, 황동현 선수에게는 상금 20만 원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No more time, no more kill my vibe. This late night conversation 잠들지
다음은 제14경기 마장마술 초등부 1위 이소율, 2위 복지윤, 3위 임지아 선수 시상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잠겨진
임지아 선수, 자, 없으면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시상에는 사무국장인 김길곤 사무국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차렷 경례. 2위 복지윤 선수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상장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1위 이소율 선수 성적 59.09% 1위 축하드립니다. 경례. 자, 중등부 1위 안김서윤, 2위 김고경, 3위 김재훈 선수 시상에는 김지고 사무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3위 김재훈 선수 마명 가미 성적 56.59% 축하드립니다. 2위 김고경 선수 안천중학교 소속 마이드림 성적 61.81%. 2위 김고경 선수는 통합부 3위이기 때문에 상금, 상장, 메달, 상금 100만 원과 같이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영광의 1위 관저중학교 소속 안김서연 선수, 마명 블랙로즈, 성적 67.40%. 안김서연 선수에게는 상장과 메달 그리고 트로피 그리고 상금 200만 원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Feels like new kids on the block. 고민을 앞질러 my rush. Rush, rush. 단정했던 네 거리를 twist it up. That's right. 끌린 대로 bye bye 쭉 달려 나 완성의 highway. 맘에 들어 winding road. Yeah. 좀 더 높게 때로는 낮게 Running and running and crush. So let me show you can't make a party.
고등부 1위 권대운 선수, 2위 김하음 선수, 3위 조경원 선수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종환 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자, 전체 차렷 경례. 3위 조경원 선수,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2위 김하음 선수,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영광의 1위 권대운 선수 상장과 메달 그리고 트로피를 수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뜨겁고 차갑게 오가는 널 사로잡아가
차렷 경례. 네, 축하드립니다. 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학 일반부 1위 장현기 선수, 2위 장현기 선수, 3위 손예원 선수. 자, 시상에는 익산시 승마협회 회장님이신 박종환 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3위 손예원 선수 성적 60.68% 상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위와 1위가 같습니다. 장현기 선수. 장현기 선수는 대학 일반부 1, 2위, 그리고 통합 2위로 상장과 메달 그리고 트로피 그리고 상금 140만 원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Feels like new kids on the block. Yeah. We're going up, going down. 뒤척이는 sound. So hot, so fresh and coolish. We the new kids. We're going straight to the top.
없는 vibe. We're the new kids on the block. 회색빛 거리를 전부 뒤집어놔. We're the new kids on the block. We're the new kids.
제3회 익산시장배 전국승마 대회를 마치며 이번 대회에서 보여준 열정적인 경기와 아름다운 순간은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익산시와 익산시 승마협회 운영진분들의 지속적인 지원과 노력으로 앞으로도 승마 커뮤니티가 발전해 나갈 것임을 기대합니다. 끝으로 운영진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